안녕하세요, 레오입니다. 음, 오늘은 어저께 원래 에그헌트 관련해서 녹화를 했는데 어, 음성에 문제가 있어갖고 빠르게 다시 제 녹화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에그헌트라는 미션은, 이 프로그램은 보통 이제 부활절에 항상 나오거든요. 오늘이 부활절이고, 어, 부활절 카드들이 이렇게 나왔고, 최종 보상은 치-, 치좀 주니어예요. 근데 이 치좀이 항상 조금 파워가 되게 아쉬운 선수였고, 멀티 포지션은 굉장히 좋은 선수이고 스피드도 빠른데 파워가 굉장히 낮은 편이었는데, 이번 작에서는 그나마 조금 버프를 많이 받은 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파-, 파워들이 좀 낮다 보니까 이 정도면 굉장히 고르게 빠진 선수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잠깐 보시면 컨하고 파워 다 좀 그냥 무난하고, 왼쪽이 살짝 낮긴 하지만 뭐 사용하시는데 큰 무리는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 루, 삼 루 센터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그리고 발이 팔십이에요, 스피드가. 그래서 오랩을 하게 되면 팔십칠까지 올라가고, 필딩이나 뭐 이런 수치들이 나쁜 편은 아니기 때문에 센터에 놓으시더라도 크게 뭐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센터가 부족하거나 혹은 이 루나 삼 루에 자원이 없다 하시면 이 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일리 그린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가 항상 있는 편이긴 한데, 문제는 뭐냐면 얘가 외야수예요. 주로 이제 좌익수고 센터랑 라이트를 같이 볼 수 있는데 스피드가 낮다 보니까 오랩을 해도 칠십. 예, 그래서 외야를 보기에 조금 부족한 선수라서 이 선수는 뭐 내가 정 쓸 사람이 없으면 쓰겠지만 추천하는 선수는 아닙니다. 근데 이제 타격 면에서는 어, 우투 상대로는 굉장히 괜찮은데 좌투 상대로 좀 안 좋아요. 아까 치좀이랑 거의 비슷한데, 어, 타격 체감은 전작부터 굉장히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어, 노멀하게 쓰시기에는 나쁘진 않습니다. 내가 뭐 선수대 구성이 돼 있는 사-, 분이라면은 쓸 선수는 아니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아쉬운 대로 사용하시긴 나쁘지 않습니다. 네, 컥도 굉장히 잘 붙어 있습니다. 네, 이 친구는 포수로 나왔고 포수치고는 추천드리기 약간 애매한 스타일이기는 해요. 그러니까 저는 포수는 일단 뭐 발이 좀 느리고 뭐 이런 것까지는 다 감안할 수 있는데, 이제 파워가 좀 높아야 된다는 게 기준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필딩이 좀 높아야 된다라는 기준이 있는데, 이 친구는 약간 오히려 타격에만 좀 몰빵이 돼 있는 느낌이고 파워도 살짝 부족한 것 같고, 근데 특이하게 이 선수는 어, 아, 이 선수가 아니었네. 네, 하여튼 그래서 포수로 쓰기에는 살짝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파이프라인에 있는 뭐 바실로라든가 아니면 달튼 같은 선수를 쓰시는 게 더 나으실 거예요. 앞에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그리고 보일 같은 경우에는 선발로 쓰기에는 사구종인데다가 이제 떨어지는 공이 커브볼 하나이기 때문에 좀 운영하시기 힘들 거라서 저는 선발로 쓰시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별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고, 이게 이제 치줌 같은 경우에는 최종적으로 내가 원하면 이제 이 미션을 해야 되는데 이 미션 조건이 좀 까다로워요. 일단 moments를 쭉 하시게 되면은 십 점을 받게 됩니다. 지금 요 십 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미스테리 미션 딜을 하고 있는데 요거를 다 하시게 되면은 이제 사십 점을 받게 됩니다. 여덟 개이기 때문에. 그럼 여기 오십 점까지 채워지고 이 밑에서 이 달걀, 달걀을 일곱 개 collect을 하시게 되면 또 오십 점 받게 돼서 최종적으로 백 점을 채우게 되는 건데, 어, 일단 요 부분을 잘 모르시기 때문에 요 부분 빨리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첫 번째 거는 비더블유라는 선수를 사용해서 퀄리티 스타트를 이제 하시면 되는데, 퀄리티 스타트는 육 이닝 동안 사 실점 이하로 막는 거를 퀄리티 스타트라고 해요. 근데 이 비더블유를 어디서 얻을 수 있느냐, 여기 common 요 미션에 오시면은 요 두 번째 선수가 비더블유예요. 그래서 이 선수를 얻는 방법은 그냥 여기 moments를 하시거나 여기 뭐 이런 걸 하셔갖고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비더블유 이 선수를 진행, 그러니까 사용을 하셔서, 어, 하시면 된다라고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이 플레이는 다른 데서 하시면 안 되고 여기 플레이에서 싱글 오셔서 플레이 vs 씨피유라고 돼 있는 여길로 오셔서 플레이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거를 하시게 되면 여기서 선택을 하시게 되면 상대팀만 고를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미리 여기 이제 내 스쿼드에서 선수를 구성을 미리 넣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비더블유를 넣으시면 됩니다. 요거랑 같이 진행할 것들이 몇 개 있기 때문에 그거 마저 설명드리면서 알려드릴게요. 여기 두 번째 거 같은 경우에는 랜디 존슨 실버 카드를 사용을 해갖고 승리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건 미니 시즌에서 하시면은 오히려 편하시기 때문에 이건 미니 시즌에서 하시길 축하, 그러니까 추천드리고, 실버 랜디 존슨만 되기 때문에 구십 일짜리 랜디 존슨 카드는 안 됩니다. 참고로 이제 실버 랜디 존슨 카드는 팀 어피니티의 그 마리너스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moments 하나면 없는 그 선수를 말하는 거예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루 속도 이십 이하의 선수로 이 루타 치기라고 돼 있는데, 이 선수를 쓸만한 선수를 추천을 드리면 오티즈, 구십 일짜리 오티즈 그 선수랑, 그 다음에 포수 중에서 여기 지금 보이시는 그레이 산체스 이 선수를 사용하시면 돼요. 네, 요 선수, 요 선수가 지금 스피드가 십사고, 그 다음에 여기 일로에 있는 이 오티즈 이 선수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피드가 이십 이하인 선수들 중에서 그나마 쓸만한 선수들 두 명을 추천을 드리는 거고, 이 선수들이 없으시다면 그냥 쭉 내리셔서, 그러니까 여기 디에이치에서 그냥 쭉 내리셔서 스피드 보시면서 고르셔야 돼. 일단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선수는 이 두 선수예요. 이 두 선수는 기본적으로 구하시기가 어렵지는 않으실 겁니다. 맞아요. 이게 파워가 높다 보니까 이 루타는 잘 안 나오고 오히려 홈런 아니면 아웃 거의 이런 느낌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팀 어피니티 마찬가지로 거기서 얻을 수 있는 트라웃 카드 있잖아요. 실버 카드를 사용을 해서 삼진을 당하면 돼요. 그냥 삼진만 당하면 그냥 이제 깨지는 미션이기 때문에 요 미니 시즌 진행하실 때, 랜디 존슨 미니 시즌 진행하실 때 요걸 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지금 말씀드렸던 이 이 루타를 치는 미션은 여기 비다블루랑 그 미션 하실 때 씨피유랑 할 때 거기서만 되기 때문에 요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홀드를 달성하기인데 이제 미니 시즌에서 돼요. 그러니까 제일 좋은 방법은 여기서 랜디 존스를 선발로 놓고 그 트라웃, 실버 트라웃을 넣고 플레이를 하셔서 랜디를 일 회 던지게 하고 우리는 일 회에 삼 점 이하로 이제 점수를 낸 다음에 여기서 이 회, 삼 회에 다른 선수를 두 번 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회 때 선수를 한 번 내고 삼 회 때 한 번 더 내서 홀드를 두 개 하면 이 세 개가 한 번에 깨지게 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이렇게 진행하시는 게 제일 편합니다. 그 다음에 이 렛츠롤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몬드 퀘스트 이제 안에 있는 그 플레이 중에서 미니보스 해갖고 이제 showdown 같은 형식으로 이제 되잖아요. 그 만나잖아요. 거기서 육 안타 이상을 기록을 하게 되면은 깨지기 때문에 그 꼭 그것만 아니어도 상관은 없는데 다이아몬드 퀘스트의 어떤 미션이든 간에 육 안타를 한 게임 안에서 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간단하게 깨지는 미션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Conquest 모드 하실 때 이제 저한 투수로 세이브 일 회 기록하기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니 시즌에서 희생 플라이 또는 희생 번트를 기록하라고 하는데, 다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헷갈리는 게 뭐냐면 나 왜 희생 번트가 안 되냐, 이거는 보통 지금 드래그 번트를 많이 쓰셔서 그래요. 그러니까 기습 번트식으로 하시면 안 되고 주자를 도루를 걸어놓은 상태에서 세모키를 미리 누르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대놓고선 세이프티 번트를 치셔야지만 인정이 됩니다. 그리고 주자가 세이브 되고 나는 죽어야 이게 성립이 되는 거고, 이것도 같이 마찬가지로 미니 시즌에서 되기 때문에 미니 시즌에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가지를 같이 하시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 미션들을 다 깨시면 사십 점, 그렇게 하시면은 이제 오십 점이 되는 거고, 이 달걀들 얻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달걀들은 이제 멀티 미션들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 붉은 달걀하고 노란 달걀 같은 경우에는 Conquest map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 Conquest에서 뭐 요거, 요 토끼 맵 진행하시면, 요걸 진행하시면 빨간 달걀하고 노란 달걀 이렇게 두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 다이아몬드 퀘스트, 지금 메인 화면에서도 보이셨지만 요거, 요거를 진행하시게 되면은 초록 달걀하고 파란 달걀 이렇게 두 가지를 얻을 수가 있고, 나머지는 멀티플레이 모드에서 스물다섯 번 출루를 하게 되면은 오렌지 색깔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십오 개의 삼진을 기억하, 기록하게 되면은 이제 핑크색, 핑크색 달걀을 얻을 수가 있고, 이제 모든 달걀을 다 찾는 순간 이제 보라색 달걀을 얻게 됩니다. 참고로 이 지금 Conquest 같은 경우에는 무한적으로 얻을 수가 있잖아요. 계속 플레이를 해서. 그래서 이제 남는 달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exchange 오셔갖고 여기서 이제 그 달걀 두 개 넣으시면은 요 실버 카드 한 장 주기 때문에 여기서 소진하시면 됩니다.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셔서 하시게 되면은 이제 체즈, 아, 재즈 치좀 주니어를 얻을 수가 있게 되고, 마찬가지로 여기 지금 컬렉이 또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선수들 중에서 대략적으로 쓸만한 선수들만 좀 훑어보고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 암스트롱 같은 경우에 파워가 너무 낮아서 저는 절대 안 쓸 타입이긴 한데, 이 선수가 생각보다 지금 빨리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서 그러냐, 보시다시피 번트, 그 다음에 필딩, 그 다음에 이제 스피드, 이 라인이 싹 다 구십구예요. 이제 팔십구의 오버롤을 갖고 있는 대신에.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 하나 그냥 외야 놓게 되면은 외야 범위의 수비를 굉장히 넓게 다 커버를 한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자기가 좀 컨택 위주 타자를 좋아하시고 이제 조금 스몰 볼 야구를 하시는 분들은 이 선수 굉장히 좀 마음에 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선수 혹시 내 타입이다 하시는 분들은 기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번트 자주 되는 육상부 덱에서도 항상 좋아하시는 그런 타입이기 때문에 이 친구, 그 다음에 르블랑 뭐 이런 선수들 있잖아요. 그런 선수들이랑 같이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맥마흔인데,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타격감이 템포가 항상 좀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체감이 굉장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이 루나 삼 루에 놓고 쓰시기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필딩도 구십일이라서 이제 삼 루를 보게 돼도 안정적인 수비도 괜찮고 파워나 이제 컨택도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이 선수는 해금을 하시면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컥은 하나밖에 없지만 체감 자체는 예전부터 계속 좋았기 때문에 나쁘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라이브 카드가 지금 없는 상황이라서 마땅히 쓸 사람이 없다 치시면은 맥마흔 추천드립니다. 디그롬. 디그롬은 원래 사실 전작에서는, 그러니까 계속 기존 작들에서는 구십구 카드로 나오다 보니까 모든 투수들 중에서 가장 능력치가 높은 투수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고난이도일수록 만나면 제일 힘든 그 투수 중에 하나였거든요. 왜냐면 이제 정타를 맞아도 그만큼 디버프가 많이 먹어서 넘어갈 공이 이제 플라이 아웃이 되거나 아니면 이제 정타가 잘 안 나오거나 이런 투수였는데, 이번 작에서 현재 체감상으로는 비슷할 것 같아요. 제 기준은. 왜냐면 지금 전체적으로 카드들이 구십구 카드가 풀린 건 아니라서. 근데 이제 이게 넘사벽으로 지금 능력치가 붙은 건 아니다 보니까 그 정도까지는 아닐진 몰라도 그래도 고난이도를 가면 그 비슷한 느낌은 나, 날 거다. 이제 제 생각이고요. 원래는 싱커가 있었는데 싱커 대신에 이제 투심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운영하시기는 비슷할 거예요. 왜냐면은 전작 싱커 느낌이 지금 이번 작 커터나 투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운영하시기에는 나쁘진 않을 건데, 이제 떨공이 서클 체인지업 하나고 슬러브가 있다 보니까 자기가 좀 제구가 안 되시면 몰리면 이제 두드려 맞게 돼 있기 때문에 예, 그거 좀 유의하시면 괜찮은 선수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발 한 자리 줄만 합니다. 그래서 아웃라이어는 직구에 달려있고 당연히 이제 백 마일이 넘어가는 직구를 던질 겁니다. 그래서 여기 다 훑어봤고, 여기 이제 폴랑코 선수가 나, 나왔는데, 어, 원래는 이 루 삼 루 숏 이렇게 있었는데 포지션이 지금은 이 루랑 삼 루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가 라이브 카드가 아직 해금이 안 돼서 케텔 마르테나 뭐 호세 라미레즈가 없고 나는 스위치 타자를 선호한다 하시면 이 카드 빨리 얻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가격이 원래 십만 원 넘어갔었는데 조금 내려오긴 했어요. 지금 카드가 계속 풀리면서. 저는 아직 없어서 사용은 안 해봤지만 내가 만약에 템포가 좀 빠른 편이다, 빠른 템포를 타격을 하는 편인데 이제 그런 선수들이 잘 맞는다 하시는 분들은 폴랑코가 맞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전차까지는 한 템포 빠른 타이밍이었기 때문에 내가 좀 빨리 치는 편이다 하시면 폴랑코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로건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발로 쓰기 괜찮고 약간 사이드예요. 사이드 느낌이고 싱커, 직구, 커터, 스위퍼, 서클 체인지업. 떨공이 서클 체인지업 하나밖에 없지만 그래도 스위퍼 있고 커터 있고 그 다음에 특유의 사이드다 보니까 더 흘러나가는 느낌이 강해요. 그래서 오히려 선발로 쓰시기에 나쁘진 않습니다. 구하신다면 한번 써보시는 거 좋습니다. 추천드립니다. 팀 레인지, 제가 옛, 음, 전작에서 굉장히 잘 썼던 선수인데 어, 이번 작은 파워가 너무 낮아서 <laughs> 오십구, 오십사라서 이거는 사실상 저는 못 쓸 것 같고, 그래도 아까 그 암스트롱이랑 같이 이제 좀 발 빠르고 그런 선수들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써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번트 능력치는 높지는 않습니다. 대신 이제 스위치고 발이 좀 빠른 편이고 필딩도 괜찮고 리액션도 괜찮기 때문에 만약에 이 두 선수 같이 외야에 놓으시면 수비는 든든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어, 파워가 낮, 낮아도 이 선수가 만약에 전작이랑 모델링이 동일하다면 특유의 그 어퍼스윙, 전작 제 라이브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잘 넘겼습니다. 파워 높은 선수들보다는 더 잘 넘겼기 때문에 한 번씩 만약에 구하시면 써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어, 스완슨 같은 경우에는 엘컨택 빼고는 특별하게 막 이렇게 높은 타격 능력치가 없고 요게 항상 특색이에요. 근데 원래 전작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좌파워는 좀 높은 편이었는데 이번 작은 파워를 그냥 똑같이 줘버렸네요. 대신 필딩이 구십구, 그 다음에 리액션도 구십구예요. 그래서 수비 쪽으로 봤을 때는 숏에서 거의 뭐 수비만 봤을 때는 원탑 수준인데 사용을 하시기에는 살짝 애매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난 수비가 그래도 안정적이게 좋아하시면 사용하실 만한 선수긴 합니다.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중계구 왼손인데다가 <clears throat> 제가 좋아하는 직구, 슬라이더, 싱커 삼 구종을 갖고 있고 서클 체인지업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게다가 아웃라이어가 직구랑 싱커 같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백일 마일 넘어가고 싱커도 거의 구십구 마일까지 나올 거기 때문에 이 선수는 구하면 구하시는 대로 그냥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이아몬드 퀘스트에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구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핸더슨 같은 경우에는 외야에 발이 빠르고 그리고 레프트밖에 안 되네요. 그래도 발이 빠른 거 빼고는 딱히 필딩 고만고만하고 파워가 굉장히 낮고 아까 팀 레인즈랑 거의 비슷한 느낌이죠. 그래서 굳이 뭐 쓸 선수가 없다면 넣으시겠지만 자기가 어느 정도 덱이 갖춰진 상황이면 저는 별로 추천드리는 선수는 아닙니다. 라일리 그린 아까 설명드렸고, 볼피는 원래 전작에서는 조금 파워를 굉장히 높게 줬던 선수인데 이번 작 파워가 너무 낮게 나왔고 수비도 상대적으로 아까 스완슨보다 더 낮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 선수 쓸 바엔 스완슨 쓴다. 베이, 좌익수, 스피드 오십사. 일단 이러면 뭐 외야수로는 쓰기가 힘들다. 결론은 그렇고, 일단 타격력치로 봤을 때 디스크랑 클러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내가 체크 스윙을 좀 많이 하는 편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 선수를 그냥 치타로 쓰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선수 포수인데 파워가 좀 높은 편이고 대신 필딩은 낮아요. 대신 이제 송구 능력치가 높고 블로킹이 낮아. 아까 내가 이 선수랑 헷갈렸던 건데 이 선수 특징은 뭐냐면 지금 포수로 쓰기에 되게 애매한 능력치잖아요. 근데 특이하게 컥에 팝 타임이 있어요. 지금 아마 이번 작 팝 타임 갖고 있는 유일한 포수인 것 같은데 내 기억으로는. 그래서 내가 팝 타임이 진짜 꼭 있는 포수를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선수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블로킹이나 이제 필딩이 낮은 대신에 송구 하나만큼은 그래 송구 능력치가 높잖아요. 지금 구십육, 구십오이기 때문에 오래 파게 되면 구십구이기 때문에 어, 내가 만약에 팝 타임 있는 선수를 쓰고 싶다 그러면 이 선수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의외로. 하나 걱정되는 거는 내가 제구가 좀 안 됐을 때 공이 이제 뒤로 새거나 포구를 못하는 경우가 종종 나올 것 같아서 그거 하나 약간 걱정됩니다. 아, 웨이드 복스. 이 선수가 원래 그 부활절 미션에서 저번 작 같은 경우에는 꼭 써야 됐던 선수인데 이번 작은 그건 아니라서. 그리고 파워는 낮은데 다른 능력치들이 거의 이상하게 굉장히 높게 붙어있는 선수예요. 그런 특색을 갖고 있다 정도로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히 사용할 수 있는 선수 느낌은 아닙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일 루수 치고는 지금 파워도 낮고 컨도 낮고 그래서 굳이 라는 느낌이고, 일 루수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대체 자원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굳이 안 구하셔도 됩니다. 이 선수 같은 경우 중계에다가 오구종을 갖고 있고 직구, 싱커, 커터, 슬라이더, 그 다음에 너클 커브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선수 살만하다고 생각해요. 여유 되시면 사셔서라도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 선수 구매를 할 예정입니다. 괜찮네요, 진짜. 이 선수는 아까 얘기했고, 가브렐라, 직구, 싱커, 슬라이더, 서클 체인저, 커브볼. 전작에서는 괜찮게 썼던 선수이긴 한데 이번 작 컥이 지금 없고 약간 애매할 수도 있고, 지금 대신 이제 클러치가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다른 투수들에 비해서 피치 클러치가 높기 때문에 내가 좀 주자 나갔을 때 타이밍 흔들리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 선수 쓰는 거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일단 구종 같은 경우에는 잘 갖추고 있는 편이에요. 이 정도면은. 아까 이 선수 설명드렸고요. 로사리오, 좌컨, 좌파워가 높은 편이고 삼루수, 필딩 팔십일. 지금 요 부활절 시리즈 선수들 중에서만 삼 루를 놓고 봤을 때는 그나마 제가 쓸 만한 타입은 이 선수긴 한데 밸런스가 좀 안 맞아서 좌우 밸런스가 안 맞아서 조금 애매합니다. 저도 사용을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다, 이 부분은. 일단 근데 가장 그나마 지금 파워 쪽이나 그 다음에 이제 디스크 이런 쪽이 좀 높은 편이네요. 필딩도 나쁘지 않습니다. 음, 이 친구 같은 경우 이 루수인데 특이하게 외야 레프트나 라이트를 볼 수 있네요. 근데 스피드가 오십밖에 안 돼서 사실상 힘들 것 같고, 파워 컨 다 그냥 노멀하고, 비전이 높은 편이고, 듀라 높고, 필딩 애매하고, 네, 별로 안 쓸 것 같은 타입입니다. 스프링스 같은 경우에는 직구, 싱커가 없어요. 직구, 슬라이더, 커터, 스위퍼, 그 다음 서클 체인지업. 서클 체인지업 하나 빼고는 다 우로 흘러나가는 느낌이긴 한데, 이 친구가 저는 안 써봤기 때문에 뭐라고 딱히 말씀드리지는 못하겠는데, 만약에 저 변화구가 괜찮다고만 하면은 쓸만은 하실 거예요. 근데 이 친구 쓸 바엔 솔직히 아까 그 로건 웹 쓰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올리바 지금 보시다시피 파워가 굉장히 낮고 컨도 한쪽 무너졌고, 그 다음에 외야수인데 발이 육십칠, 필딩 그냥 고만고만해서 별로 사용할 선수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 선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육상부, 그러니까 번트 덱에서 많이 사용하는 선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아까 암스트롱이랑 이 선수랑 뭐 팀 레인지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컨 굉장히 높고 비전 굉장히 높고 클러치 굉장히 높아요. 근데 파워가 삼십사, 삼십오라서 모르겠다. 낮을 거면 이렇게 낮으면 오히려 올려치면은 그냥 안타, 이루타 다 나올 수 있으려나? 하여튼 그렇습니다. 스피드는 팔십일이라서 뭐 낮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육상부에서 많이 쓰는 선수 맞습니다. 브랜든 웹. 직구, 싱커, 슬라이드 없는데 커터가 붙어있고 서클 체인지업, 커브볼. 이 친구가 아까 그 방금 말씀드렸던 그 친구보다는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구종이 운영하시기가 좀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 조토레. 원래 파워가 이렇게까지 낮진 않았는데 너무 낮게 나왔어. 그래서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파워가 너무 낮고 포수치고 너무 낮고 컨택만 높고 그다음 필딩도 애매하고 송구 능력치 그나마 좀 괜찮은 편, 리액션 좀 높고 블로킹 칠십사. 어, 팝 타임은 없네요. 이 친구 쓸 바에는 아까 위에서 말씀드린 그 팝 타임 있는 선수 쓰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듀크 스나이더, 원래 전작에선 Hall of Fame 시리즈로 나왔었는데 이번 작은 그냥 노멀 선수로 나왔고, 그러니까 우투 상대로 괜찮은 능력치를 갖고 있는데 좌가 완전 바보예요. 좌상바기 때문에 platoon이 무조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외야수가 센터밖에 안 되는데 스피드가 육십사다. 결론은 안 씁니다. 체감 자체는 나쁘진 않고 템포는 빠른 편입니다. 그레고리 소토, 어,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구종은 굉장히 잘 갖추고 있는 선수예요. 그래서 중계고 심지어 왼손이라서 사용을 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타입인데, 문제는 뭐냐면 전작에 주자가 나가는 순간 이제 던질 수 없을 만큼 pinpoint로 던질 수 없을 만큼 굉장히 빠른 템포로 던져야 됐기 때문에 사용을 안 했던 건데, 이번 작에서 그게 패치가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게 패치가 됐다면 사용을 할 거고, 만약에 그게 패치가 안 됐으면 사용을 못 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미터나 다른 그런 투구 방법을 쓰신다 하시면 사용하시는 데는 괜찮을 수 있는 선수입니다. 이 친구는 삼 구종에 심지어 커터, 싱커, 너클 커브, 어, 저는 안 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단 선수들 다 알아봤고, 참고로 이 추가됐던 니그로리그에 대한 설명을 제가 따로 영상을 안 찍었는데 뭐 딱히 필요하진 않을 것 같아서 안 찍었고, 이번 작이 처음이신 분들을 위해서 요 존 도널슨이라는 선수만큼은 꼭 해금을 하셔서 선발 한 자리 주시면 됩니다. 그냥 이제 이 친구가 원래 랜디 존슨이랑 같이 뉴비 절단기로 소문난 선수여서 직구 슬라이더 그 아웃라이어가 기본적으로 붙어 있어요. 그래서 슬라이더가 뭐 구십육 마일 뭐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직구는 당연히 백일 마일이 넘어가는 선수이기 때문에, 게다가 이제 포크에 싱커까지 달려있기 때문에 운영하시는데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조금 귀찮으셔도 요거 진행하셔갖고, 음, 존 도널슨까지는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